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인천에서 개인 용달하고 계시는 대표님을 만나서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인천에 사는 김종대이고요. 나이는 원래 신축년생 61살입니다.
대표님, 대표님은 개인 용달을 하신 지가 몇 년 정도 되셨어요?
네. 만 3년 하고 이제 작년 11월 달이 만 3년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이 2월이니까 만 3년하고 2개월?
아, 예.
그 정도 됐습니다.
그 개인 용달을 하시게 된 뭐 특별한 계기가 있습니까?
특별한 계기는 없고요.
네.
저도 뭐 대기업에 입사했다가 좀 쉬다가 친구들하고 사업을 크게 했습니다. 우리가. 한국에 있는 뭐 큰 빌딩들 안에 내장 공사하고 그리고 바닥재 같은 경우 바닥재 한 품목에 뭐 100억씩 하는 이런 그런 걸 한 20년 가까이 했거든요.
네.
그리고 회사가 좀 갑자기 부도나는 바람에 잠깐 뭐 다른 일도 좀 하다가 그리고 우연히 제 아는 지인이 안산에서 요 퀵을 다마스를 하시는 분이 있어서 한번 갔더니 그 회사를 한번 운영해 보라고 딱 하더라고.
네. 네. 네.
그래서 제 선배 중에 세무사 하는 분이 계셔서 같이 그 인수를 하려고 조사를 해보니까 그분이 부부가 둘이 하는데 그때 다마스가 한 7, 8대 이렇게 기사들이 있고 스타렉스가 좀 많아요. 한 6대 정도 있고. 근데 그 조사를 해보니까 그 사람들은 시간이 없더라고. 그냥 등산 가서도 전화 갖고 다시 돌아오고 막 이런 상태가 되고 막 이렇더라고.
네. 네.
아, 이건 아니다. 그 얼마나 남느냐 계산을 해보니까 한 달에 600도 못 가져가더라고.
네.
아, 그럼 아니다, 이건. 그리고 그 사람은 한 달에 얼마냐 물어보니까 집에 집사람한테 200을 갖다 주고 자기가 한 150 정도를 쓴다 그러더라고.
네. 네.
그럼 350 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좀 더 하면 나도 되겠다 싶어서 그때 이제 바로 이제 이 자격증을 따기 시작했어요.
네.
그리고 이걸 하려면 제일 중요한 게 화물 취급 운송 자격증을 따야 되거든요.
네. 네.
그게 가장 기본입니다. 그 한 상태로 차를 사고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네.
뭐 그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계기가.
네. 그럼 대표님은 그 개인 용달 하시는 차종은 뭐예요?
다마스입니다.
다마스요?
예.
다마스는 그 천장이 있는 건가요?
예, 천장 있는 거고, 없는 게 라보고.
네. 아, 왜 그 천장은 다마스로 하시는 거예요?
아무래도 1톤 트럭 같은 경우는 너무 화물 기사 같은 느낌 들고, 비가 오면은 다리 밑에서 막 그런 너무 보기 안 좋더라고.
네네.
라보도 마찬가지잖아요.
네.
다마스는 그런 게 없잖아요.
아니 근데 1톤 트럭으로 하면 더 많이 실을 수 있으니까 수익을 더 많이 가져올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아니더라고. 그게 아니더라고. 그게 아니더라고. 다마스보다 1톤 트럭이 반도 못 하더라고.
아, 그래요?
수입, 예.
뭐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 말을 하시면 우리 회사에 소속된 사람들 이래 슬슬 물어보면은 다마스가 더 많이 하더라고요.
아, 네. 아,
다마스가 제일 많이 하고 그 다음에 뭐 근데 사람에 따라 다릅니다. 그럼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사람에 따라 다르다고요.
네, 네,
다마스도 뭐 한 달에 뭐 저 같은 게 8, 900, 한 8, 900 찍는 사람이 있고 150도 못 찍는 사람도 있고 똑같이 일을 하는데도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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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다마스에 주로 싣는 그 짐은 어떤 종류예요?
예, 우리는 참 어렵습니다. 그게 퀵하고 택배하고 이렇게 구분을 해야 되거든요, 원래는.
네,
근데 택배 일도 가끔 하고 어떨 때 보면 퀵 일도, 우리는 좀 퀵이라 그러는데요.
네,
퀵은 산업 자재를 회사의 산업 자재를 회사로 옮겨주는 일을 주로 합니다.
네, 네,
그게 이제 제일 많은 물건이 박스죠.
네.
다마스는 특히 짐이 소량이기 때문에 많은 짐이라면 10박스, 보통 한 박스, 두 박스입니다.
그럼 퀵하고 택배의 차이점은 뭐예요?
저는 제가 구분하는 겁니다.
네,
제가 편의상 구분하면 퀵은 하역장에서 하역장까지 가는 기고, 택배는 집 앞 문 앞에까지 가는 거고, 택배니까, 그죠?
네, 네, 네.
택자지 않습니까, 그게?
네. 집을 가는 거고.
예, 집에까지 가는 거고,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우리는 운임이 택배하고 다르잖아요.
네,
택배는 한 건에 3,000원 뭐 이런 식이란 말입니다.
네, 네,
우리는 한 건에 최고 작은 게 오토바이 짐도 15,000원입니다.
네, 네,
차이 확 나는 거죠, 그렇게. 그런데 요새는 자꾸 퀵을 택배로 오인하시고 자꾸 혼돈하고 자꾸 집 앞에까지 가서 달라는 거예요. 사무실 앞에 책상까지. 이거 아니거든요. 회사 가면은 그거 보면 하역장 있잖아요.
네,
하역장 있는 게 뭡니까? 물건 내리고 받아가고, 내려서 우리 받아 싣고, 그게 하역장이잖아요.
네,
그게 자꾸 이제 사람들이 편의상이 자꾸 이게 조건이 나빠지고 있습니다.
네.
처음엔 3년 전만 해도 안 그랬거든요.
음,
지금은 약간 이제 택배 쪽에 거의 중간점이 있습니다.
음.
이게.
그럼 다마스 차량 얼마 주고 구입하셨어요?
그게 1050인데요. 이게 사업용 차량으로 구매를 하면 나라에서 영세상인이라고 해서 부가세를 환급해 줍니다.
네네,
그러니까 1050에 그게 950인가 얼마에 붙으면 1050 됩니다.
네네.
한 99만 원 정도를 환급 받으면 한 950 정도, 그 정도입니다.
번호판 값은요?
번호판 값은 시세에 따라 다른데요. 저 같은 경우는 2,900에 구매를 했습니다. 3년 전에. 지금은 조금 내렸습니다. 2,600에서 800 사이라고 한 거더라고요. 그 지금은 이제 경쟁과 주가처럼 시세에 따라서 희소성에 따라 자꾸 가격이 등락하니까 그거는 뭐 나중에 어차피 다시 뭐 회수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때 시세로 회수해야지. 손해 받을 수 없는 거고요. 그건 뭐 그렇습니다.
그럼 대표님,
네.
월 수입은 어느 정도로 볼 수 있어요?
주당 120 보면 됩니다.
주당.
주당 120요?
예. 다 뗀다는 거는 수수료만 뗀 상태에 120. 그리고 기름값하고 톨게이트비는 빼고, 나머지는.
그럼 월 평균 수입은 얼마가 돼요?
제가 한 800에서 900 정도를 찍는데요. 거기서 회사에서 20% 가잖아요. 때리으면 수수료를.
네.
그러면 800 치자. 160 뺍니다. 286.
네.
그러면 160이면 얼마 되는 거예요? 100, 600, 700, 640 되잖아요.
네.
640에서 제가 기름값이 한 60만 원 납니다.
네.
그리고 톨게이트비가 한 15. 그러면 75를 또 빼야 되잖아요. 640, 75 빼면 얼마입니까? 500 얼마 되잖아요.
네.
예. 500 한 6, 70 되는 중에 500을 10,000원 주고 나머지를 제가 이제 용돈 씁니다. 한 7, 80 정도를.
근데 뭐 용달, 이런 개인 용달 하시는 분들, 이런 뭐 소일거리라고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이게 어떤 게 사실이에요?
맞습니다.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아침 일찍부터 일할 시간이 많습니다.
네.
노인네들은 이제 퇴직하고 이제 힘이 없는 분들 많잖아요.
네네.
그런 분들은 9시에 나가고 뭐 5시 가면 한 뭐 7, 7시간 일하고 한 달 한 250 정도 이렇게 가져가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상당히 소일거리죠.
네.
그런 식이 되는 겁니다. 저는 비즈니스 하는 거예요, 거의.
음.
아침에 시작해서 주로 새벽 일을 많이 합니다. 새벽 한 6시부터 해서 저녁 한 5시, 6시까지. 근데 10시간 일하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렇게 일할 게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주말에도 일하시고요?
주말에는 집에서 술밖에 안 먹으니까 오전에 딱 4시간만 합니다. 아침에 뭐 새벽부터 하든 어쨌든 12시까지만 딱.
음.
물건을 내리는 시간이 12시에서 1시 사이 딱 끝냅니다. 그렇게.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고. 그리고 하는 이유는 내가 스스로 결산을 해가지고 얼마를 내가 목표를 세웠는데 그게 안 될 때는 합니다. 공유를 합니다. 그게 되면 평일도 쉽니다. 예. 그 계산을 해가지고 자꾸 계산을 해서 결산을 봐야 됩니다. 그렇게. 매달 매달 결산을 하고 작년에도 한 9천을 얼마를 찍었더라고 제가요.
총 매출을요?
예, 총 매출을. 그 중에 한 뭐 2천 뛰면은 한 6, 7천 제가 벌었다고 봐야죠. 찍은 걸 총 매출이 그렇던가 뛰기 전에 그걸 계산을 해야지 이제 내년엔 얼마를 이제 잡을 수 있는 게고, 아, 올해는 좀 힘이 약해졌으니까 뭐 한 1,000 빼고 뭐 8천을 하겠다. 뭐 이런 식. 그렇게 계산을 안 하면 그런 게 안 나오잖아. 이 화물하는 사람들은 계산 안 하더라고. 아무도.
이게 대표님 얘기하시는 이 팩트 맞죠?
예, 팩트입니다.
음.
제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거예요, 그대로.
음.
다 지금 기록돼 있어요, 이게.
예, 아까 제가 보긴 봤는데, 왜냐면 이 영상 보시다가, 아, 저렇게 많이 보시나, 예.
예, 예. 깜짝 놀랄 거예요. 예. 거의 40씩 찍습니다, 매일.
예.
거의 매일 40, 35, 이 정도.
음.
그래서 다 이거 다 합니다, 사무실 직원들이.
그러면 대표님, 개인 택시하고 퀵서비스 중에 어떤 게 더 수입적인 측면에서 낫다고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퀵이 낫죠?
택시 같은 경우는 내가 알기로 300 이상을 벌기 어려운 것 같은데 요새?
음,
그렇게 알고 있죠. 좀 그렇게 듣고 있습니다. 지금 좀 방송 통해서 듣고 있는 택시도 많이 하는 사람은 많이 하겠죠. 뭐.
네,
그 과로하면서 하는 사람도 있었기고 새벽부터 밤 늦게까지 하는 사람, 그런 사람도 많이 하겠습니까?
음,
그런 차, 개인차 빼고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한 300, 350 다 뛰고 그 정도 가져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따지면 이 사람들보다 두 배를 한다고 봐야죠.
근데 대표님처럼 이렇게 많이 버시는 게 이 퀵 서비스 하시는 분들 중에 흔한 일은 아니잖아요.
아닙니다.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많지 않다고 봅니다. 다른 사람들이 내 거 하는 거 깜짝 놀라더라고요. 거짓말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많으니까. 이 회사 근무하는 사람, 오래 근무하는 사람, 나가는 사람이 내가 보여주니까 거짓말하지 말라고 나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거 나 매일 찍어놓습니다. 스킨샷을. 그걸 쫙 넘기 보여주니까 입을 벌리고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벌리면서 입을 못 다물더라. 지금 그 사람 나한테 매일 전화합니다.
지금 아까, 예, 제가 아까 그 제가 보여줬던 거 한번 다시 한번 잠깐 좀 보여드릴 수 있어요?
어떻게 하냐고. 그거는 그거보다도 매일 찍는 그 스킨샷을 보여주면 되겠네. 요거 한 도시.
네,
여기 이제 여기서 43만 원, 하루 440만 원, 40만 원, 41만 원, 41만 원, 41만 원, 37만 원, 48만 원, 48만 원도 있어.
네, 네. 40만 원, 41만 원.
39만 원, 39만 원, 40만 원. 이 32만 원도 있고 41만 원. 이게 어제 겁니다.
네, 네.
어제 12월 3일, 12월 2일 32만 원, 12월 1일 40, 맞죠?
네, 맞네, 맞네. 예, 예. 이게 지금 대표님이 그 뭐야 하고 난 그 수익금을 정산해 놓은 거잖아요.
매일 하는 그날 총 한 내용.
네네,
그 오늘 40만 했다는 40만 쪽 찍은 거 20% 빼기 전에 그걸 찍어 놓은 겁니다.
네네, 네.
이거 다 있어요. 20%도 있어요. 빼면 그거 우리 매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장비가 이다.
아니, 왜냐면 이 구독자분들이 보시다가 조금 예, 팩트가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그거 보여줄 수도 있죠 뭐. 그렇게 찢어보면 어제 같은 경우도 이게 총 합계 48건 41만 했는데 현금 한 건 8만 원, 신용 이거 신용 7 돌았는데 다 띄고 나면 어제 벌이가 33만 원 총 수입이에요.
네, 네네. 41만 원 전에. 네,
이거 수수료를 8만 원 뺐으니까 41만 원에서 8만 원 빼면 여기 되겠지?
음,
예, 그런 겁니다. 저는 이거 매출, 총 매출을 이렇게 계산해야 되거든요.
네네, 네. 아니, 제 영상이 아무래도 팩트를 전달하고 정보 전달하는 게 주 목적이기 때문에, 예.
팩트입니다. 예. 예, 이거 한번 찍어서 주셔도 관계 없습니다.
아, 예, 아닙니다. 그 정도는 아니고, 제가 확인했으니까요. 뭐, 확실하게 대표님이 사실대로 말씀하신 겁니다.
평균 한 35에서 40 한다 보면 돼요.
네.
예, 하루.
그러면 퀵서비스 일이 좀 어렵진 않나요?
어려운 건 아무도 없습니다.
음,
어려운 건 너무 쉽고, 이건 누구나, 이거는 몸만 그냥 건강하면 다 할 수 있는 사람 거고. 근데 뭐 개인차 있겠지만 빠르고 느리고 이런 거, 운전 실력, 기사 센스, 뭐 그런 것도 좀 눈치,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런 차이 빼면은 거의 뭐, 그걸 맞춰, 100만 원밖에 더 하겠습니까?
네.
다 해봐야.
그럼 수수료는 얼마 정도 돼요?
우리 사무실 거 하면 20%.
네.
밖에 걸 찍는다 그러잖아요. 공유를.
네.
남은 오더를. 다른 퀵사 거를 찍으면 그건 23%.
네. 아, 그렇습니까?
예, 3% 같으면은 뭐 3만 원짜리 하면 3, 3, 900원 정도 더 뛰는 거죠.
그럼 대표님은 어떤 퀵서비스 한 회사에 소속돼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봐야죠.
그럼 그 회사에 소속돼 있다가 또 일거리가 없으면 다른 회사에서 오는 오더도 이렇게 찍어서 나갈 수 있고 그래요?
예. 할 수 있고, 예. 전국구가, 예, 다 됩니다.
아, 그러면 여기 회사에 소속되면 뭐 기본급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죠?
그런 건 없습니다.
아,
이 회사에서 우리 일을 이제 내려주고, 그 20% 수수료를 가져가고, 우린 각자 개인 회사를 가지고 있는 거지, 따지면.
네. 네네.
개인 사업자라 그러죠. 예.
개인 사업자로 되어 있는 거죠?
그렇게 된 게.
네네.
그 소속이라는 건 그냥 이 회사에서 우리 그 부가세를 관리해주고, 기타 등등 있잖아요. 그런 걸 해주는 거죠.
정년퇴직하시고 이거 개인 택시, 개인 용달 하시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대표님께서는 이 퀵 서비스가 정년퇴직 하시고 할 만한 직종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그에 대해서 한번 말씀 한번 해주세요.
예. 아주 좋은 직종을 생각합니다. 예. 예. 아주 좋은 직종을 생각하고요.
네네.
어려운 거 없고요. 다만, 몸이 건강해야 됩니다.
네.
눈이 좋아야 되고, 그리고 이제 운전만 잘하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음,
그것만 기본만, 소양만 딱 갖추면 다른 건 아무것도 할 게 없습니다. 그냥 회사 소속해서 일 받고 나가서 갔다 오고 조금 이제 한 몇 개월만 하면 다 됩니다.
네. 네.
전체를 다 알아요. 다.
그 회사 소속이 된다는 거는 무슨 말이에요?
그 회사에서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이렇습니다. 고고기 소속돼 있으면 인천 안에 일은 나갈 때는 못, 찍어서 못 나갑니다.
네.
이 회사 소속, 회사에서 주는 일을 갖고 나가고, 근데 주는 일 받아서 다른 회사 찍어서 나갈 수는 있습니다.
네. 네.
뭐 그렇게, 그런 정도 예의를 지켜야 되고, 돌 때도 남 무조건 우리 게 없으니까 우리 거 있으면 가져오고 다 남 걸 갖고 오죠.
네.
거의.
퀵 서비스 하는 회사를 어떻게 일반 사람들이 찾아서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어요?
아, 그렇죠. 그게 중요하죠. 나도 하려고 때 어떻게 해야지 하는지도 모를 거 아닙니까?
네네.
그렇게 이걸 하는 이유가 그거 같던데 보니까.
네네네.
그건 제가 이제 처음에 화물 자격증 땄습니다.
네네.
따면 이제 차를 구매해야 되잖아요.
네네.
차를 구매하기 전에 이제 번호판을 구매합니다.
네.
번호판 구매하러 가니까 그 사람들이 연결이 다 있어요.
네.
그래서 이 회사 소개해 줍니다.
네.
이 사람들도 우리 운영 기사가 많이 많이 좋거든요.
네.
일 운영하기 편하니까.
네.
없을 땐 불편하잖아요.
네.
다른 회사 막 찍어 줘야 되고. 그리고 언제나 환영합니다. 이 사람들, 기사들. 그러니까 바로 연락해서 난 소개받고 그냥 바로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작년 그게 3년 전 11월 8일입니다.
음,
그게. 아직도 기억합니다. 첫 번째 일이 제일 처음 나온 일이 비는 많이 오는데 우림 라이온스에서 한 7, 8천만 원은 세립 있잖아요. 큰 거. 그걸 나르라 그러는데, 야, 진짜 그게 더 큰하더라고. <laughs> 그래서 회사 다른 일을 주는데 안 가져간다고. 나서 나 한 개만 연습을 해보겠다고. 첫날. 비가 막 억수같이 왔어요.
음.
야, 지금 그 기억납니다, 지금. 어제 같네요.
만약에 퀵 서비스 하다가 물건이 파손되면 어떻게 처리돼요?
아, 그거는 파손되는 경우는 거의 없지만 제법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변기 같은 이런 거는 깨질 수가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보험이 들어있습니다.
뭐 대물 변제보험이라고 그 사람 와서 처리해 줄 겁니다.
네.
그냥.
저 퀵서비스의 장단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일단 뭐 편하게 일을 할 수 있고, 내 마음대로 자유롭고, 왕신음 안 하고, 뭐 좀 열심히 하면 돈도 좀 벌 수 있고, 남들 보기보다는 많이 벌입니다, 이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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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우습게 보는 경향이 있어서 그렇지.
네.
제일 어려운 게 이 다마스라는 차를 너무 하찮게 본다는 거예요. 나가면 그게 제일 힘듭니다.
그래도 다마스가 이게 장단점이 또 있네, 그죠?
좋죠.
네.
그게 좋습니다. 뭐 바로 묶을 일이 있나. 저 1톤 트럭은 매일 밥 먹고 그물 쳐야 되지.
네.
막 밥 받쳐야 되지.
네.
그 짐돈 얼마나 많습니까? 그 1톤 트럭 같은 경우는 짐이 보통 4배 되거든요.
네.
운임은 우리보다 1.5배밖에 안 돼요.
네.
이거 같은 여기에 성남을 간다. 우리가 4만 4만 5천 받으면 가면 6만 원 받거든요. 5만 5천이라.
네. 네. 네.
짐이 얼마나 많은 줄 압니까? 우리는 박스 한 개 가지고 마치 서류 봉투 하나 들고 와서 5만 원, 4만 원 받는데 가서 막 싣고 6만 원씩 못 받는 거야.
음.
난 안 한다고 절대 그거.
<laughs>
절대 안 합니다. 만약에 다마스가 좀 단종도 할 거 없으면 좀 뭐 할까? 절대 안 합니다. 스타렉스 하겠지, 아무래도. 뚜껑 있을게.
음.
그리고 뭐 스타렉스 같은 거는 그 약간 작은 뭐 그런 거.
네.
절대 안 합니다. 화물 밥 먹는 거 저런 거는.
그, 뭐, 집에서 사모님은 이거 일하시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무 좋아하죠. 내가 좀 막 늦게 그 경매 일을 좀 했었거든요.
네.
그 집도 몇 세씩 일을 또 돈 좀 벌었다가 마지막에 그 집이 3개가 물리면서 이게 안 팔리는 거야.
네. 네.
아, 이거 그래가지고 돈 조금 밀어넣으면서 그러고 한 2년 쉬었거든요.
네.
쉬니까 몸도 아프고 죽겠더라고. 그래 어째 이제 이걸 이제 운영하기 위해서 갔다가 시작하게 된 거라고.
네.
그래 됐습니다. 너무 좋아요, 지금.
네.
돈 갖다 준 게 뭐, 진작에 좀 그래야지, 미카는데.
<laughs> 그럼 이거 다마스나 1톤 뭐 이런 개인용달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뭐 좋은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뭐, 특별히 뭐 할 일 없으시면은, 이거 제2의 직업으로는 아주 괜찮습니다, 이거. 그리고 나이 먹어서 자식들 보고 손 벌리고 용돈 그런 거 할 이유도 없고, 내가 용돈 주가면서 며느리 불러서 할 수 있는 그런 일이 되니까, 자기가 조금 노력하면 괜찮은 일입니다. 좀 권장합니다, 저는.
네. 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인천에서 퀵서비스업을 하시는 대표님을 인터뷰했는데요. 퀵서비스를 다마스로 이렇게 영업을 하시는데 굉장히 만족하시고, 아까 수입도 사실 저희 촬영 전에도 봤고 실제 그 휴대폰에 저장되어 있는 일매출, 월매출 보니까 대표님 있는 그대로 다 말씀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뭐 어떤 직업이든지 돈 많이 버는 사람이 있고 좀 적게 버는 사람이 있고 뭐 이런 거니까요. 보시는데 정보를 비교 판단하시는 자료로 썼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분을 만나서 사회에 또 어떤 분야의 또 새로운 변화, 또 다른 사회 분야를 살아가는 분들의 얘기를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겠습니다. 자, 날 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